어, 원탁회의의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꼭 정책 쟁점 해설을 넣어달라고 한 것이 현 정부가 그 굉장히 어려운 듯한 말로 그 쟁점을 흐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다 좀 명확히 하는 것이 우리의 앞으로의 하반기 투쟁이나 사업 계획을 세울 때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해서 어, 어, 집행부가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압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올해 구월 십구일 날 그 이백만 명의 반대 서명과 칠십 퍼센트 이상의 반대론을 아주 간단히 무시하고 사 차 투자 활성화 계획을 그 강행해서 이미 병원 부대 사업이 전면 확대되었고 영리 자회사가 이미 허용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사 차 투자 활성화 발효되기 전인 팔월 십이일 날 육 차 투자 활성화 대책을 또 발표해서 여기서 보건의료 서비스 규제 완화를 집중적으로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대책에는 중소병원 영리자회사라고 표방했던 사 차 투자 활성화 대책 이외에도 육 차 투자 활성화 방안 그 중에는 아예 대형병원의 영리자회사를, 어, 하겠다고 이야기를 할 뿐만 아니라 그 임상시험 규제 완화 조치 또는 원격의료 시범사업 실시가 그 이후에 발표되는 등 박근혜 정부는 되돌릴 수 없는 전면적이고 노골적인 그리고 의료 민영화, 그다음에 의료 영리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그 추진 방식도 대부분 정상적 입법이 아닌 행정 조치로서, 어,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반민주적이라는 특징이 있다고 보입니다. 일단 영리병원과 영리자회사 문제가 있는데요. 이번에 육 차 투자 활성화 대책에는 영리병원 규제 완화가 있습니다. 이 경제자유구역 여덟 군데의 경제자유구역을, 어, 제주특별자치도 수준으로 규준, 수준을, 그 규제 완화 수준을 낮추는 것인데, 현재 유일하게 남아있는 그 경제자유구역의 외국인 영리병원이라는 그 영리병원은 외국인 의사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 의사의 병원장, 그 다음에 이사회 외국인 의사의 과반수 이상이라는 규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주도에는 그것조차 없고 병원에 외국인 의사만 고용하면 영리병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때문에 사실상 이조차 외국인 의사 십 퍼센트 확보 이런 규제 조치조차 없어지면 국내 자본 오십 퍼센트가 가지고 국내 환자를 대상으로 국내 의료진을 고용해서 할 수 있는 영리병원이 사실상 전국 여덟 개 지역 플러스 제주도에 허용되는 것입니다. 이 조치만으로도 전국적 영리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허용이 되면 지금 병원협회에서 주장하는 역차별 논리가 그대로 말하자면 설득력이 어느 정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영리병원 유치는 특히 최근에 제주도의 그 수준 미, 미만의 싸날병원 유치를 무리하게 추진한 이유는 한편으로는 한 건이라도 올리겠다는 한건주의 발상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전면적인 국내 영리병원 허용에 법적, 제도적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법인병원은 모두 비영리병원이고 건강보험 당연지정제, 건강보험 의무가입제와 함께 비영리병원 제도라는 것이 공공성을 지키는 삼 대 보루였는데, 이제 앞으로는 병원이 영리 자회사를 통해서 외부 투자를 받고 그 투자 이익을 배분할 수 있어서 병원들이 영리 병원으로 변화시키는 중대한 조치가 시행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부는 부대사업이나 부대사업 목적 영리 자회사가 환자 의료비를 증가시키지 않는다고 강변하고 있지만, 정부가 확대한 부대사업 및 영리 자회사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하면 병원에서 처방할 수 있는 의료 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의약품 및 의료기기, 장애인 보장구 등이고요. 그 외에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은 물리치료나 운동처방, 수치료를 처방할 수 있는 체육시설, 온천시설 등이 들어있고, 병원이 환자를 치료하는 곳이라고 정의되었다면 앞으로는 병원은 환자도 치료하고 다른 여러 가지 사업도 하는 곳, 이런 식으로 의료 복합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규모인데요. 병원 자산이 삼십 퍼센트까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는 삼십 퍼센트만 투자하고 외부 투자를 칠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게 되므로, 예를 들어서 천억 자산의 병원이 있다면, 어, 삼백억을 영리 자회사에 투자할 수 있고, 이 삼백억짜리 영리 자회사는 외부에서 칠백억 원의 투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서는 천억 빼기 삼백억을 하니까 사실상 병원의 자산은 칠백억이 되고, 외부 영리 자회사에, 즉 병원이 가지는 영리 자회사의 자산은 천억이 됩니다. 즉 영리 자회사가 더 커지는 기현상을 발행하게 되는데, 이 영리 자회사를 상장을 하게 되면 그 투자가 주식 가치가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모 병원인 비영리 병원보다도 더 커지는, 어, 이런 의료 복합 기업으로 이 자체로 발전할 수 있다라는 중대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번에 가장 정부가 내세운 것이 의료 특허 기반 의료기술지주회사입니다. 이것은 어, 이 대형 병원의 의료기술지주회사를 설립해서 대형병원 영리자회사 허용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힌 것인데요. 진짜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대형병원 영리자회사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의료기술로는, 의료기술이라고 하면 전통적으로는 의약품 의료기기에 대한 특허지만 현재 정부는 의료기술을 정보통신 소프트웨어나 아예 비즈니스 모델 이런 것까지도 특허로 취급하고 있고 의료기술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의약품 의료기기만 하더라도 어, 현대의학에서는 맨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거든요. 따라서 의약품 의료기술에 걸 수 있는 의료 특허를 기반으로 한 그 대형병원에서 행해지는 모든 의료 행위 자체가 사실상 특허가 걸리는 그런 행위가 되고, 이것은 어, 대학병원의 모든 의료 행위가 사실상 어, 영리 자회사로 허용된다는 것입니다. 의과대학 주식회사를 별도로 가지고 이 주식회사가 의료 특허를 바탕으로 외부 투자를 받으면 투자자는 당연히 그 투자 직원에 대해서 많은 배분을 원하게 되고, 이는 의료비 상승을 일으키게 되고, 환자들은 의료 비용, 현재 의료 비용뿐만 아니라 의료 특허 비용까지도 별도로 부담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유타 투자 활성화 대책에서는 정부가 아예 교수들에게 스톡 옵션을 주겠다라고 어, 공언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건대병원에서 심각하게 문제가 됐던 카바라는 수술에는 그 링에, 심장 수술에 사용된 링에 특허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카바 수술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수술을 하는 교수가 자신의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는 의료 시술이라든가 또는 문제가 없는 의료 시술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또는 가장 고가로 팔면 팔수록 그 병원에 이익이 남는 구조가 된다는 것이죠. 이 때문에 과잉치료와 또 불필요한 그 의료시술, 그리고 아예 의료 특허를 남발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봅니다. 원래 정부 재정이 투입된 정부의 의료 특허를 민간으로 확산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제정이 된 것인데, 이것의 수단으로 특허를 채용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정부의 의료기술 지주회사는 이런 수단과 목적을 아예 혼동함으로써 의료 특허를 발전시키겠다라는 것을 아예 목적으로 내세우고 있어서 결국은 이 높은 의료비용과 특허 남발로 기술 발전을 오히려 저해할 뿐만 아니라 의료비용을 확산시킬, 의료비를 매우 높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단을 하는 방법이라든가 수술 방법 이런 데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이렇게 티피피에 가입을 하게 되었을 경우 이런 의료기술 특허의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뒤에 부분들은 좀 더 축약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메디텔도 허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지금 또 허용한 것은 메디텔 내 종합병원 내에 의원 입점을 허용을 했습니다. 즉 메디텔이 어떻게 허용되냐면 어, 사 차 투자 활성화 대책을 발표할 때만 하더라도 병원이 운영하는 호텔과 병원은 별도의 건물이어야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해놨었는데 그 사이에 관광진흥법을 바꿔서 지금은 일 층부터 오 층까지는 병원이, 육 층부터 팔 층까지는 호텔이 이렇게 해도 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는 같은 층에도 벽으로만 나누어 놓으면 메디 호텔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자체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이 메디텔에 의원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병원이 임대나 또는 리스 계약 이런 여러 가지 계약들을 통해서 의원들을 실제로 병원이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일 인 일 개소법의 취지가 무색해지고 어, 또한 그 병원, 의원은 동네 가까운 곳에, 병원은 좀 더 중한 병원, 병을 어, 보는 조금 먼 곳에 이렇게 위치를 해야 하는 의료 전달 체계가 아예 망가져서 이 병원의 의료 서비스 전달 체계가 망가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병원이 동네 의원을 수직 네트워크화하는 이런 그 영리 그 네트워크라는 것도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문제는 네 번째 보시, 보실 수 있는 임상시험 규제 완화라는 문제인데요. 이 임상시험 규제 완화는 매우 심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임상시험이 이 년째 그 전 세계 일 위가 서울이라고 지금 정부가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랑할 일이 아니라 전 국민을 모르모트로 만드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 다른 나라에서도 한국의 임상시험 규제가 너무 느슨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돈은 두 배가 덜 드는데 속도는 두 배나 빠르다, 이런 식의 보고서를 낼 정도로 한국의 임상시험은 문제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임상시험을 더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것이고, 줄기세포 시술을 그 임상 일상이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을 말하느냐면 건강한 사람들에 대한 안전성 실험입니다. 즉 이 치료가 안전하냐 마냐라는 것들을 생략하고 임상 이상을 곧바로 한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환자들에게 그 줄기세포 치료를 그대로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줄기세포 치료가 허용된 것은 단 다섯 개밖에 없고 이 중 네 개가 한국에서 나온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식약처에서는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는 아, 아직 허용한 바가 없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임상시험이라고 하면서 환자에게 일억 원짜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어, 말기 암 환자들에게 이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면 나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내세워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이것을 허용해 주겠다라는 것이 바로 임상일상의 면제 조치입니다. 이것은 위험천만한 조치이기도 하고 그 또한 전 세계에서 아무 데서도 하지 않은 조치입니다. 이런 것들을 임상시험의 산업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번에 육 차 투자 활성화 대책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전자 치료 연구조차도 그 대상을 무분별하게 확대를 해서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현재는 유전질환, 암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이면서 현재 이용 가능한 치료법이 없는 경우 이 둘 다 충족이 돼야만 유전자 치료 연구가 가능했는데, 즉 죽게 되어, 죽게 됐는데 치료 방법이 없다라는 사람한테 한번 해봐라 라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둘 중에 하나, 즉 난치병이면 다 유전자 치료를 허용을 했습니다. 연구로. 그런데 이런 것, 이것도 전 세계에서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을 했느냐면 젤싱어 사건이라고, 그 미국에서 멀쩡하게 살던 그러나 좀 문제가 있는 유전자 병에 걸린 이런 젤싱어라는 열여덟 살짜리 소년이 유전자 치료를 받고 삼 일 만에 사망을 했습니다. 당연히 연구진에 대한 비난이 집중되었는데요. 이 소년의 부모는 오히려 연구자를 옹호를 했었습니다. 어, 이사, 이 연구자는 잘못한 게 없다 라고 옹호를 했었는데 반전이 일어났던 것이 미국 식약처가 조사를 들어가니까 이 연구를 했, 해서 뭔가 나오면 자신이 스톡옵션을 받는 엄청난 이권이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이권을 얻기 위해서 젤싱어라는 소년에게 연구 치료를 한 것이지 사실상 무슨 숭고한 대의를 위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는데, 바로 이 점이 미국에서는 베이돌법에 대한 강력한 비난의 그런 근거가 되었고, 한국에서도 바로 이러한 그것을 따라가려는 것이 이런 임상시험 규제 완화라는 것입니다. 이번 구월 십육일 날 원격의료 시범사업을 육 개월간으로 하기로 정부가 결정을 했는데 그 대상이 천이백 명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육 개월 이후에 원격의료를 하겠다라는 대상은 육백만 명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원격의료는 여러 군데서 반대하는 바가 많습니다. 아주 가장 강조해야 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조된 것은 원격의료는 그 안전성과 비용 효과가 검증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유에서 십 년째 어, 시범사업만 계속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유에서 지금 시행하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개인질병정보 유출 때문입니다. 즉 프라이버시 문제가 굉장히 크게 걸려 있습니다. 원격 의료가 되면 개인 질병 정보가 날아다닙니다. 공중으로 날아다니고 이것이 통신회사에 집적됩니다. 특히 통신회사가 완전히 사적 기업인 우리나라에서는 케이티, 엘지, 에스케이에 집적되는 것이 당연하고요. 원격의료 단말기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회사에 집적이 됩니다. 이렇게 개인 질병 정보가 사적 기업에 집적이 될 때 이것이 끼치는 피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개인 질병 정보가 별로 큰 것으로 보이지 않지만 어느 정도가 개인 질병 정보냐 하면 자신의 정, 저 질병 정보뿐만이 아니라 가족의 정신병력 또는 부끄러운 질병이라고 부르는 여러 가지 유전적 질병들이나 뭐 예를 들어 성병 이런 부분들까지도 개인 질병 정보에 해당하고요. 심지어 산부인과에서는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것이 자연유산 횟수와 인공유산 횟수죠. 이런 개인 질병 정보가 사적 기업에 집적이 되고 또 우리나라처럼 이 주민등록번호가 일억 번이 노출되었다고 그러는데요. 즉 전 세계 공공재로서 주민등록번호가 알려진 나라에서 통신회사에게 개인 질병 정보를 다 집적시켜준다. 이거는 거의 사실상 우리 개인 질병 정보를 전 세계에 다 공공재로 내놓겠다라는 것 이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원격 의료를 정부가 육 개월 만에 시범사업으로 처리를 하겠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현재 우리나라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나라에 분만시설이 없는 지방자치단체가 사십육 개에 이르고 그리고 삼십 분 내에 응급의료시설에 도착하지 못하는 곳이 스물여섯 개 지방자치단체가 됩니다. 즉 오분의 일이 분만시설이 없는 것이죠. 이곳에 공공의료시설을 짓고 정부가 내세우는 독거노인에 대한 원격 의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독거노인들이 어떻게 원격 의료를 하겠습니까? 컴퓨터 부팅을 제대로 하실 수 있을지, 또 거기에 자신의 이름을 넣고 패스워드를 넣고 거기에서 지, 지명하는 여러 가지 것을 따라할 수 있을지라는 것을 보면 얼마나 허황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원격 의료 단말기는 하나에 백만 원씩 합니다. 이걸 육백만 명한테 팔면은 육조 원이 되겠죠. 단말기를 가진 회사가 삼성전자나 인성전자라는, 특히 삼성전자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특정 재벌 그리고 케이티, 엘지, 에스케이가 참여하고 있는 이 원격 의료라는 통신에 재벌에는 엄청난 이득을 주지만 사실상 국민들이 얻는 이득은 하나도 없고 위험하기까지 하고 개인 질병 정보가 유출되는 이런 원격 의료가 시범사업에 들어가는 것에서도 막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험사의 환자 알선 유치 허용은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데 이 부분은 어, 보험사가 환자를 유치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겉으로는 별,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보험사의 매출액의 사실상 영 점 일 퍼센트에 밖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환자 알선 유치 행위를 그렇게 주장하느냐 하면 보험사가 병원과 직계약을 맺은 것이 미국이 바로 의료 민영화를 걸은 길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보험사가 병원과 직계약을 맺고 그러면 보험사가 병원에게 환자 알선 유치 행위를 하게 되고 보험사가 어, 갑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 보험사가 병원을 직접 사버린 것이 미국이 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겪었던 의료민영화의 길입니다. 크게 요약하면 현재 박근혜 정부는 미국식 의료민영화를 되돌리지 못하는 그런 방향으로 밀고 나가고 있고, 이것이 한편으로는 영리병원, 다른 한편으로는 영리자회사, 다른 한편으로는 보험사의 그 병원과의 직계약 체결, 사실상 이제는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의료민영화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월 입법계획에 병원 인수합병 계획을 정부 여당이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병원 인수합병을 허용해 주겠다라는 의료법 개정 내용을 입법계획에 넣어놨는데, 이게 인수합병이 되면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재벌 네트워크 병원이 아예 들어오는 것이니까요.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 지역에서 아까 영리자회사와 부대사업 부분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실제로 영리자회사와 부대, 이제 부대사업은 확대를 할 수 있고 영리자회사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적으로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감시운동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대책위가 실제로 병원에서 어떤 병원에서 제일 호 영리자회사를 만드는지, 환자를 등쳐먹는 행위로 실제로 하, 하고 있는지 이것들을 밝히고 감시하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지역대책에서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가장 작은 단위에서라도 더 많이 알리는, 구체적인 사실을 알리는 그런 강연회라든가 소그룹 모임을 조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그 지역 계획에서 집회뿐만 아니라 이런 연설회, 이런 강연회 이런 것도 꼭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영리자회사 문제가 하고 부대사업 이 문제가 제일 관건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 상황은 이제 의료법에서 위임하고 있는 것은 의료법은 부대사업의 범위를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걸 정해놓고 위임은 병원의 종사자와 환자의 편의를 위해서 하는 사업을 어, 하위법에 위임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의료법 시행 규칙을 이 사람들이 내려온 거는 거기 체력 단련장이니 뭐, 뭐 목욕탕 이런 거에다가 뭐 해외 환자 유치업 뭐 여러 가지를 그 해서 부대 사업을 내놓았어요. 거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제 그 이 법률 해석을 의뢰를 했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도 의뢰를 했고 여러 가지를 했, 했는데 어, 일관되게 나오는 주장이 두 가지 그 저, 저 설이 있었어요. 하나는 근본적으로 이거는 <clears throat> 그 위법이다, 상위법이 위반된다 하는 견해가 다수설이었고, 두 번째 견해는 그거는 그대로 둘 수는 있는데 실제 운영을 할 때에 의료법의 취지에 맞춰서 운영을 해야지 된다, 해야만 그 합법성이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목욕탕을 병원이 세우는 수는 있으나 이 말하자면 병원 안에 세워서 이 환자나 그 저 병원 종사자들이 사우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범위 내에서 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병원은 그걸 할 이유가 없어져 버리는 그 상황인데 그렇게 해석이 됐고요. 어, 이제 지난번에 그 변협에 해석 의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은 답이 그 두 개의 답이 왔어. 일하는 전면 위법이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목적의 의료법에 맞게 운영하는 범위 내에서 합법이다. 이, 이렇게 의견이 와서 사실상 이 부대사업 문제나 그 영리, 저, 영리자회사 설립이 현실적으로 이제 불가능해진 상태가 되, 되, 어, 저, 됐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돌파구를 자꾸 또 찾겠죠. 어, 찾을 텐데, 어, 저, 이제 그런 진전은 있었다는 말씀을 그 격려 차원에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의료 지주회사는요, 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 지금은 대학 전체의 산학협력단을 통해서 하나의 지주회사를 가지도록 돼 있는데, 이 방안은 의과대학을 통해서 지주회사를 별도 주머니를 하나 찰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이거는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면, 그럼 의과대학을 해주고 병원은 따로 이거를 하면 공과대학이나 자연과학대학이나 뭐 경영대학도 각자 다 그 회사를 하나씩 차리겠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교육부가 이거를 그 받아들이기가 어려, 어려, 사실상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연고대가 이거를 추진하다가 그런 그 내부 논쟁에 휩싸여서 오히려 굉장히 어려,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이, 이, 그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예. 오 번, 육 번으로 하신 이제 정, 그 진료정보 공유 문제, 원격 의료로 항목 정리를 하셨는데 이게 진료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별도 항목이 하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보험회사가 그 해외 환자를 유치하는 이 두 가지는 다행히 두 가지가 다 이거는 어, 법령 개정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과 이거는 지금 뭐 해외 환자 유치를 위해 국제 의료를 위한 뭐 법을 하나 새로 만들겠다 이렇게 해놓고 있어서 이거는 국회에서 예, 막, 법, 법을 개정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막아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메디텔이나 아, 병원이 그 이 부동산 사업을 해서 의원을 그 저 임대하겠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마치 백화점에 가서 그 가게가 다 백화점 거가 아니라 예, 지입제로 그게 들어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병원을 차릴 적에 의원을 몇 개 임대해가지고 이제 그 병원을 꾸밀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치과, 성형외과, 뭐 피부과 이런 거를 임대하는 식으로 하게 되, 하게 되면 그러면 이거는 의료 전달 체계에서 예, 심대한 영향을 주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메디텔로 이미 지금 빠져나가 있고 이거는 그 막아내는 방법을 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